내외방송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평년 기온을 밑돌며 쌀쌀한 날씨가 이어졌는데요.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오 도에서 십 도가량 내려갔습니다. 대부분 해상에서는 풍랑특보가 발효됐는데요. 동해안에는 높은 너울이 밀려올 수 있으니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동풍이 불어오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모레까지 비가 내리겠는데요. 강원도 높은 산지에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강원 영동에는 모레까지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의 호우가 쏟아지겠는데요. 경북 북부 동해안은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영서와 영남 해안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외 내륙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예상됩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 서울 십삼 도, 전주 십사 도, 대구 십오 도입니다. 한낮에는 서울 십구 도, 전주, 대구 이십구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당분간 강원 산지에는 동풍으로 인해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미만으로 짙은 안개가 끼겠는데요. 운전하실 때는 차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시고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